홍콩의 아파트 단지 화재 참사 발생 오늘로 사흘째입니다. 불길이 잡혀서 진화 작업이 끝났다라는 소방당국의 발표는 있었습니다만 사망자 수는 크게 늘어서 조금 전 집계로 128명에 달했습니다. 대형 화재 복구를 돕기 위해서 우리 국내 대형 기획사 또 K-팝 가수들이 잇따라 기부에 동참도 하고 있는데요. 화재 현장에도 자원봉사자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今日咧嚟到大埔災區，係派發啲物資俾災民，有餅乾啦，有糖啦，有飲料啦，有汽水啦，又有飯啦，又有水果啦，又有生活用品、鞋啦、襪啦、牙膏啦、牙刷啦，仲有好多好多物資。啲災民有需要嘅，我哋盡力要滿足佢嘅要求。所以咧，我哋係義不容辭嘅。
자, 평론가님, 지금 사망자가 크게 늘었습니다. 실종자가 많고 또 고령층이 대부분이어서 사망자 크게 늘 거라는 전망이 있었지만 128명, 그리고 여전히 지금 실종자가 200명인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일단 실종자 200여 명으로 알려진 이 실종자 집계와 관련해서는 아직 진행 중이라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색구조 작업이 완료된 이후에 최종 실종자 수 집계한다는 것이 지금 홍콩 당국의 입장인 건데요. 일단 지금 부상자가 79명이라고는 나와 있긴 합니다만 부상자 중에도 위중한 환자가 다수 포함돼 있다, 이런 보도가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인명피해가 더 늘어날 가능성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일단 이번 화재, 아파트에서 불이 난 지 43시간 만에 불이 다 잡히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1948년이죠. 176명이 사망했던 홍콩 창고 주거용 건물 화재 이후에 최대 참사로 기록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번 사고 현장에 구조에 나섰던 소방관 한 분도 순직해서 지금 홍콩 시민들 그리고 전 세계인들이 참 눈물을 많이 흘리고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결혼을 얼마 안 남겨두고 있는 그런 예비 신랑이었는데 예비 신랑이 이번 사고를 진화하다가 순직해서 지금 참 안타까움을 주고 있는데, 평론가님, 이게 지금 해당 소방관님의 SNS 사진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저 SNS를 본 많은 홍콩 시민들 상당히 안타까워하고 슬퍼하고 있다, 이런 목소리 들리고 있는데요. 공항 특수경찰로 일을 했다고 합니다. 9년 전에 소방관이 됐고요. 결혼을 다음 달 앞두고 있었던 상황에서 지금 화재 진압에 나섰다가 안타까운 변을 당하게 된 건데요.
생전에 SNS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방화복을 입은 채 연인을 안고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 그리고 연인에 대한 애정 표현이 상당히 가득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네.
여자친구 역시 지금 SNS를 통해서 비통한 심경 숨기지 않고 있는데요. 당신은 나의 자랑이야. 하지만 나는 받아들일 수가 없어. 당신의 손을 다시 잡을 수 있으면 좋겠어. 라는 비통한 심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금 소방관과 시민들 SNS에 우리는 당신을 잊지 않겠다. 진정한 영웅이고 존경스럽다. 이런 추모글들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화재 참사로 인해서 홍콩 시민들뿐만 아니라 중국 본토에서 역시 추모 물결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전통 방식이라면서 대나무로 이 발판을 만들었던 이 부분이 이 화재가 급속히 확산되는데 결정적인 또 영향을 주었다라는 평가들도 많은데, 화재 원인에 대한 본격적인 조사들, 당국의 조사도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홍콩 반부패 조사국이 나섰던데 그건 왜 그런 겁니까?
일단 보수공사의 비리 여부에 대해서 조사하기 위해서.
비리가 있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공사비가 약 3억 3천만 홍콩 달러가 투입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 3억 3천만 홍콩 달러라는 게 우리 돈으로는 약 621억 원가량입니다.
예.
이 보수공사의 문을 밀봉하기 위해서 사용됐던 보호망이라든지 필름 그리고 스티로폼 소재 관련 이 안전 기준이 충족됐느냐 이 여부와 관련해서 중대한 과실이 발생했는지 여부를 들여다보겠다 이런 입장인 거고요. 일단 홍콩 경찰에 따르면 이 건설사 이사 2명 그리고 엔지니어링 컨설턴트 1명을 과실치사 혐의로 체포한 상황입니다.
예.
그러니까 공사 책임자 3명이 과실치사 혐의로 체포된 상황인 건데요. 건물 관리회사 사무실에 대해서도 압수수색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예. 홍콩의 아파트들이 대부분 저렇게 다닥다닥 붙어있는 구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마치 뭐 묶어놓은 배 같다 이런 평가들도 나왔는데, 그런 구조적인 문제에 더불어서 비리 문제도 이번 사건의, 이번 참사의 원인으로 지목된다고 합니다. 자, 이런 홍콩에서 전해진 안타까운 참사에 우리 국내의 대형 기획사들 또 K-팝 스타들의 기부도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SM, YG, 하이브, JYP까지 나섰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하이브 뮤직그룹에 속해 있는 6개 레이블의 경우 지금 전국재해구호협회에 약 5억 원가량을 기부했고요. JYP도 200만 홍콩 달러, 그리고 YG의 경우 소속 스트레이키즈가 100만 홍콩 달러를 기부한 상황입니다.
예.
이 외에도 지금 K-팝 스타들의 기부 릴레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관련 내용들 보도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이런 스타들의 기부 릴레이, 이 사회적 책임감을 실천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인도주의적인 가치를 실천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긍정평가할 수 있을 텐데요. 지금 국경을 넘어서 이 어려운 일을 당한 이 홍콩 주민들, 홍콩 시민들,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돕겠다는 글로벌 연대의 좋은 본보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신속한 복구가 이루어져서 또다시 일상으로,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